이번에는 시작 버튼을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어, 시작 버튼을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방법은 시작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자신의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이 중에서 이 앞에 제일 처음에 나와 있는 이 부분들은 어, 자신이 최근에 실행했던 프로그램들이 이렇게 먼저 앞에 나와, 나와 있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중에 자신이 원하시는 프로그램이 없다면 이 모든 프로그램을 눌러주시면 자신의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모든 프로그램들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럼 이 중에서 자신이 원하시는 프로그램을 한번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. 어, 뭐 저 같은 경우에는 한번 메모장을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. 메모장은 보조 프로그램에 이렇게 메모장이 있습니다. 이 아이콘을 한 번만 클릭을 해주시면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고요. 이 프로그램을 종료하는 방법은 이렇게 윈도우 창에, 이 창을 윈도우 창이라고 하는데요. 이 윈도우 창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X 모양의 닫기 버튼이 있습니다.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프로그램이 종료가 됩니다. 이상으로 시작 버튼에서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